여기는 노산입니다. 노산.
이제 꼬마 사진 안 찍어요? 꼬마 사진 가서.
멋있어요. 하늘 파랗고, 자, 이쪽 계곡 아래쪽에도 굉장히 멋있어요. 한 번쯤 관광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찔해요. 아래쪽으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 이야, 멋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청명합니다. 관광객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활발해요.
사진 찍으시면서
자, 하나, 둘, 셋. 출발. 자, 갑니다. 와, 오. 자, 보이십니까? 너무 멋있어요. 아니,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빨간 기와 지붕을 굉장히 많이 보고 감탄을 했는데 여기는 청기와네. 청기와. 그리고 저기 산에 정자도 있어요. 이렇게 쭉 한번 둘러보고 청기와 노산이랍니다. 중국에 유명한 산이 있는데 태산, 노산, 그 중에 한 산이죠. 중국 사람들은 저렇게 빨간 글씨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도교 발상지, 도교 발상지. 그래서 또 도 닦는 사람들이 많고, 노자. 네. 군데군데 올라오면서 조각. 짠, 쭉. 와, 좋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공기도 너무너무 선선하고 여행하기에 딱 좋은 날씨. 일단 가이드는 매표소에 가서 표를, 케이블카. 하늘에 보이는 달도 보이고 하늘이 굉장히 멋있어요. 네.
예.
도교의 발상지라 그랬죠.
예.
그 아까 올 때 보니까 뭐 조각상 있었잖아요.
예.
뭐였죠?
예. 그 태극권 연습하는 장면.
태극권. 그리고 뭐 이렇게 소 타고 가시는 분이 노자.
노자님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저쪽에 붙들고 계시는 분이 이태백이.
이태백이고요.
또 한 분 더 계셨지.
이렇게 손으로 인사하고 칼찬 사람이 공자님이고.
공자님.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노산에 왔는데 케이블카 고장 잠시 손질하는 동안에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케이블카가 고장났으면 안전을 위해서 고치는 것이 맞는 거죠. 그러니까 좀 무리해서 타는 것보다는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여행하기에 딱 좋은 날. 여행은 언제나 옳다. 마음 떨릴 때, 가슴 떨릴 때 여행하는 것. 다리 떨릴 때는 여행하기에 이미 늦었죠. 그러니까 열정이 있고 마음이 떨리고 가슴이 떨릴 때 여행하는 겁니다. 언제든지 여행은 기회 있을 때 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만들어서 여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평생을 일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laughs> 일 조금 하고 여행하고 그렇게 우리의 남은 시절을 보내기로 합니다. 노산은 태극권 발상지 그런 것과 같이 이렇게 태극 문양, 바탕 이런 것들이 군데군데 좀 있네요. 여기서 보는 풍경도 너무 멋있어요.
그게 그거다.
케이블카가 수리되어서 탔습니다. 네 사람이 탔어요.
이게 단풍나무가 아니라서 지금.
소나무는 다 있네, 어디 가나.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날씨로는 딱 단풍 그건데 그 설악산하고 위도 비슷한데 우리 충청남도하고 비슷한 것 같아.
그러니까 비슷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 없네. 여기 단풍나무 자체가 없어서 그런가.
그러니까 단풍이 다 있어서 오늘 딱 좋았었는데.
응, 예뻤을 텐데.
아, 아래로 보세요. 아래도 좋다.
우리나라는 지금 산 어디로 가도 그죠?
예.
지금
아니, 우리나라 11월 돼야지.
지금
예. 지금 설악산만 피크랍니다. 여기가 그래도 이걸로 타야 되나?
아, 좋다.
여기 바다가 보이네.
이렇게 바다 보여요?
저 바다. 바다 때문에 이쁜 거 이게 위에서 올라 전망대에서. 여기 올라오면 광경은 좋네요.
우체국은 물이 그렇게 뭐 좋다 그러대요.
우체국 갔다 왔었는데, 예.
일단 자연적인 바위 작품들. 이야, 가까이서 보니까 바위가 엄청 웅장해요. 고양이들이 많고 관광 온 관광객들.
완전히 조각산이에요, 조각.
쪽 능선에 그 관세음 보살 보셨습니까?
몰랐어. 못 봤어. 어딘데 어딘데 이러면서.
제가 설명까지 드렸는데 내려갈 때 또 찾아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올라오면 있다.
올라올 때 오른쪽 능선에 있다고요.
아, 여기 관세음보살 있단다.
여러분들 계시는 곳이 여기라고요. 여기.
빨간 거겠지.
이곳인데 아까 저 기바위가 어딘가 하면 여기서 직선으로 돌계단 타고 한 50m 올라가면은 여기 있어요. 예.
아, 여기서 올라가야 된다고?
예, 요 돌계단 타고 올라가면은 저 아까 그 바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 지금 이 선 곳이 지하 1층의 지붕이라고요. 우리 좀 이따 지하 1층에서 케이블카 타고 내려갑니다. 요 지하 1층 내려가면은 앉을 자리도 있고 뭐 편의점 있어가지고 커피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 해요. 좀 이따 만남의 장소는 요 지하 1층이고, 여기 화장실은 지하 2층 저쪽 계단 이용해서 한층 내려가서 한층 더 내려가가지고 끝쪽으로 가면 화장실 있어요. 특별히 사장님들 쓰시는 화장실은 중국에서 전망이 제일 좋은 화장실입니다. 확 트이고 저 방향으로 바다까지 보여요. 예.
케이블카를 타고 도착한 곳인데 저기 멀리 바다까지 보이네요. 멋있어요. 바람도 좋고 햇볕도 좋고 공기는 신선하고 마음 치유, 마음 힐링, 건강 챙김은 절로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할 때 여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건강할 때 여행할 수 있는 기회를 챙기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일상을 떠나서 낯선 곳으로 여행하는 것, 이럴 때 우리의 두뇌도 굉장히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머리가 좋아지는 거죠. SQ 좋아지려면은 여행하고 글 쓰고 운동하고 책 읽고 기도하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삶을 윤택하고 풍성하게 해줍니다. 오늘 저는 건강 챙김, 마음 챙김, <laughs> 그리고 영혼을 챙기기 위해서 청도.